천군만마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회원님들만 보실 수 있는 특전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자, 여러 가지 자료로 준비해서 논리적으로 만들기 전에 이렇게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미리 한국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한반도고, 이쪽 이제 황하의 북쪽이다 그래서 하북성이라 그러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고려의 서경, 여기가 이제 고려의 개경인데, 여기가 당산시가 오른쪽에 이제 개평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당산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이제 왕건교 해서 왕건의 다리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왕건의 장소들이 여기 무수하게 많아요. 고려 왕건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 근처죠. 다 또 찾아볼게요. 자, 왕건하면 왕건 장촌, 그래서 왕건이, 이 장이란 거는 장소예요. 왕건이 살았던 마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이 동네에 다 있죠. 이거는 뭐 책보고 대형 지도에 다 나와놓은 거니까 뭐 여기 텐진시에도 왕건이 살았던 곳 해서 다 이 근처, 이 당산, 텐진 위에 다 포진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왕건은 이제 고려 왕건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고려의 개경과 서경 이렇게 돼 있고, 자, 오늘 보실 것들은 이제 중국의 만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뭐라고 적혀있냐면 발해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발해만이라고 적혀 있는 건데요. 자, 한번 볼까요? 더 크게 한번 볼게요. 굉장히 키워서 발해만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쪽 위치가 다 발해라는 뜻이에요. 예, 발해라는 뜻인데 지금 한국에서는 발해를 어디로 보냐면 압록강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어 놨죠. 발해만이 여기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건 요동만이에요. 요동만이 있습니다. 그럼 요동만이 어딜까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심양이라고 그러죠. 심양에 이렇게 흐르는 강을 요하라 그래요. 지금 조선시대에 요하죠. 요하라서 이쪽 오른쪽을 요동이라고 부르고 이쪽 심양 왼쪽은 요서라고 하는데, 자, 요동만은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발해만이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진황도가 이제 진시황제라고 가짜로 이름을 붙인 동네인데 그 오른쪽이 바로 여러분 산해관이에요. 예, 산해관이 명나라의 국경이었죠. 처음에 산해 위가. 자, 여기가 이제 전통적으로 명나라가 이제 초기에 강성했을 때는 더 벗어나지만, 사실 명나라가 이제 뭐 건주여진이라든가 이런 여진족을 막기 위해서 쌓은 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바로 요동만입니다. 여러분, 이게 간자체로 쓰여져서 읽지를 못하실 수 있는데 이게 요동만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동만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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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이렇게 삥 둘러서 다 요동만입니다. 여기는 이제 태평만이고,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 한국사의 논리라면 이 심양의 우측만 요동인데 왜 심양 왼쪽으로가 다 요동이냔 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신다면 발해도 마찬가지고 요동은 어디였는가? 쉽게 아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아래쪽에 이제 전통적인 이 연운항에 보시면 여기가 연운항인데 이제 신라의 땅이기도 하고 예전에 백제의 땅이기도 했던 이제 연운항. 여기에 이제 백제식 무덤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죠. 신라냐 백제냐. 근데 여기가 위치가 여기는 무슨 만이냐? 해주만이다. 옛날부터 해주를 여기로 불렀다. 그래서 해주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주는 사실 이 위도 해주고 또 우리나라 강화도 위에도 해줍니다. 사실 전통적인 해주는 여기. 그리고 지금 오늘 보신 건 고려시대의 요동, 또 고구려시대의 요동, 요동만을 보셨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책보고였습니다.